안녕하세요. 저는 백세온 에이아이 교실에서 시니어의 디지털 멘토로 활동하는 조교 조은입니다. 어려운 AI 기술을 눈높이에 맞춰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 드립니다. ChatGPT, 드론 촬영, 영상 편집 등 최신 기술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이 직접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멋진 결과물을 만들도록 돕는 것이 제 기쁨입니다. 디지털 세상에서 더욱 활기차고 풍요로운 삶을 위한 AI 동반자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ChatGPT를 처음 보면 이렇게 생각하죠. 얘는 사람인가? 로봇인가? 사실은 스물네 시간 돌아가는 똑똑한 비서입니다. 단, 야근 수당은 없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질문할 땐 카페 주문처럼 하셔야 합니다. 커피 주세요만 하면 직원이 멍하잖아요? 잘못된 질문 차에 대해 알려줘. 제대로 된 질문 녹차 매일 마시면 좋은 점 다섯 가지. 에이아이는 업무, 일상, 심지어 연애 편지도 씁니다. 근데 편지 받는 사람이 AI 쓴 거지 하면 바로 차입니다. 에이아이는 스타일도 바꿔요. 친근하게 하면 친구처럼, 학술적으로 하면 교수님 모드. 근데 애교 섞어서 말해줘 하면 약간 오글거립니다. 에이아이에게 역할을 주면 더 재밌습니다. 너는 요리사야. 레시피 전문가로 변신. 그런데 제가 너는 내 여자친구야 했더니 바로 서비스 제한 경고 뜨더라고요. 에이아이는 똑똑하지만 가끔 헛소리도 합니다. 드론 날리는 법 알려줘 했더니 날개 달고 뛰세요라고 답하더군요. 회의록이 서른 장이에요. 부장님은 세 줄 요약해야 하죠. AI 쓰면 삼십 초 만에 됩니다. 단, 결과는 밥 먹고 회의함, 결정 못함, 다음 회의 예정. 에이아이는 창작도 합니다. 유튜브 대본, 노래 가사, 개그까지 다 해줘요. 근데 이 개그가 웃긴지는 보장 못합니다. 여러분이 안 웃으면 제 탓입니다. 에이아이를 잘 쓰면 업무 효율 세 배. 근데 상사가 이거 에이아이가 한 거지 라고 물으면 아닙니다. 제 아이디어입니다. 라고 말하세요. 마무리. 에이아이는 월급도 퇴직금도 필요 없는 직원입니다. 단, 잘 시켜야 일합니다. 오늘 집에 가서 꼭 ChatGPT에게 물어보세요. 내일 뭐 입을까? 근데 답이 운동복이면 출근길이 헬 게이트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방송 제작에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백세온 에이아이 교실 조교 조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